섬기는 우리 박성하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 귀한 예물 드리사오니 이 예물이 한국 부흥사 기도에 이 예물에 쓰임될 때 많은 영혼들 생명대 쓰임받는 귀한 예물 되게 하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
본협의회 총사업본부장으로 섬기는 이규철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하시겠습니다.
할렐루야. 서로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잘 될 겁니다. 크게 잘 될 겁니다. 아멘. 간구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제오십일 대 대표회장 취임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증경 대표회장 이종만 목사님과 그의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본 행사를 위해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또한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해주신 순복음 서울 진주 초대교회 성가대와 김혜진 선교사 그리고 워십으로 축하 무대를 마련해 주신 이미애 전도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축하패와 하환 및 화분을 보내주신 단체 및 개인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식사는 오 층에서 합니다. 오 층 실내는 증경 대표회장님들과 목사님들 이렇게 하시고 오 층 테라스에서는 그의 손님들과 성도님들께서 하시겠습니다. 사단법인 한기부 이천이십 년 신년 할애가 일월 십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운영회장 이종선 목사님 시무하시는 기쁨의 교회에서 있습니다. 사단법인 한기부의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서 기도와 연회비 및 실행회비를 꼭 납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제오십일 대 수첩 발행이 십이월 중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혹시 변경된 사항, 주소, 교회 전화번호, 휴대폰 번호 등이 있으시면 우리 서기 김동호 목사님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나가시면 끝난 다음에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우리 본부에서 한기부에서 준비한 선물이 있고 특별히 오늘 대표회장 취임하시는 대표회장님이 특별한 또 스페셜의 선물이 있습니다. 다 하나씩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자단은 끝난 다음에 이 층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육백이십 장 찬양 드리고 난 후에 본협의회 정경 대표회장으로 섬기는 장희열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드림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